어, 많은 운전자분들이 스마트 크루즈 운행 시 보통 속도만 세팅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운행하는 환경에 따라서 가장 적절한 세팅을 해주신다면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 및 안전하고 안정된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행 환경에 따른 스마트 크루즈 적정한 세팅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이어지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차량의 기능을 백 퍼센트 알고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으로 보는 차량 사용 설명서 아정이튜브입니다.
고속도로 주행보조 연비 위주의 최적의 설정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가 주로 가족들과 장거리 여행을 갈 때 많이 사용하는 세팅 방법인데요. 어, 고속도로에서 과속을 하지 않고 규정속도 백 킬로미터에 맞춰서 주행차로로 주행 시에 가장 적합한, 어, 스마트 크루즈 세팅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연비도 좋아지고요. 어, 주행 승차감도 한결 좋아진다고 느끼고 있는데요. 그럼 바로 이 저만의 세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운행 모드를 에코 모드로 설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 스마트 모드로 돼 있는데요. 제가 에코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코 모드로 변경을 했고요. 어, 에코 모드로 변경을 하는 이유는 정속 운행이기 때문에 급가속과 급감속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한결 연비와 승차감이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차간거리를 네 칸으로 유지하는 것인데요. 지금 차간거리를 두 칸으로 제가 해놨는데 지금 보시면 요 차간거리 널리는 버튼으로 해가지고요. 네, 요렇게 네 칸으로 지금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앞차와의 거리가 이제 아마 조금 멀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속도를 조금 줄이면서. 네, 이렇게, 어, 차간거리를 네 칸으로 유지하는 이유는 앞차와의 거리를 넓힘으로써 끼어드는 차량에 넓은 공간을 제공해서 급제동을 막을 수가 있고요. 또 혹시 모를 상황에 안전거리를 확보할 수 있어서 돌발 상황에 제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거리와 시간을 제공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반응 속도를 느리게 변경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설정은 차량 정차 시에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운행 중에도 수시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한번 제가 변경해 보겠습니다. 여기 목록으로 들어가서 설정으로 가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활성화되어 있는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운전자 보조가 있는데요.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은 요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들어가신 다음에요. 그러면 보실 수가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을 누르시면 지금 현재는 보통으로 세팅이 돼 있지만 여기서는 느리게, 느리게로 세팅을 하고 이제 빠져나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느리게로, 느리게로 세팅을 했고요. 네, 이 반응 속도를 느리게 설정하는 이유는요, 어, 앞차에 따라서 급출발 및 급정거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고요. 연비 및 승차감 향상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설명드린 스마트 크루즈 세팅 방법은, 어, 막히지 않는 고속도로에서 가족들과 여행 가실 때, 그리고 시간의 여유가 충분하여 정속주행으로 주행차선에서, 어, 주행 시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저만의 세팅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팅하시고 운행해 보시면 평소보다 좋은 연비와, 어, 승차감을 맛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고속도로 주행보조 연비 위주 최적 설정 방법 소개에 이어서 제이 편 고속도로 주행보조 고속 위주 최적의 설정 방법 소개에 대해서 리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주로 고속도로에서 추월차로에서 많이 사용하는 세팅 방법인데요. 어, 고속도로에서 추월차로로 조금 더 빠르게 주행해야 할 경우 세팅하면 유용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저는 앞차 끼어들기 등을 방지할 수 있어 조금 더 안전하게 느끼고 있는데요. 어, 뭐 굳이 뭐 크루즈로 갈 때 뭐 주행차로로 빨리 가는 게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뭐 보조로서 활용하기 위해서 가끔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그 제, 제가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운행 모드는요, 어, 스마트 모드로 제가 변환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예, 스마트 모드로 변환을 하고요. 아, 스마트 모드로, 어, 운행 모드를 변경하는 이유는요, 고속 운행이기 때문에 급가속과 급감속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로써 승차감은 조금 나빠지겠지만 조금 더 응답성이 좋은 그런 운행을, 어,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영상을 추월 차선에서 찍지 않고 주행 차선에서 찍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 크루즈를 할 때는 추월 차선이 아니고 주행 차선에서 하는 게 맞습니다.
평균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행 차선에서 그냥 여러분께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어, 그 리뷰하면서 지금 가고 있는 거니까요. 뭐 나중에 해보실 때는 추월차선에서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차간거리는 한 칸으로 유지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칸으로, 지금 네 칸이었는데 이렇게 한 칸으로 줄이고요. 네, 한 칸으로, 어, 유지하는 이유는요, 앞차의 거리를 좁힘으로써 끼어드는 차량의 공간을 줄여서 끼어들기 횟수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어, 이 경우에는 조금 더 전방 및 측후방 주시를 하면서 안전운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추월차로에서, 어, 고속으로 운행을 하면서 앞차가, 앞차와의 차간거리가 넓게 되면은 끼어드는 차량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다들 빨리 가고 싶어 하셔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 차간거리는 한 칸 정도 하셔도 뭐 고속에서는 한 오십 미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한 칸 정도 유지하시고 가는 게 오히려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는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제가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반응 속도를 빠르게 바꿔야 됩니다. 예, 저기 여기 목록에서 설정 가셔서 운전자 보조에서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예, 빠르게로 선택을 하시고 그래서 돌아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어, 응답성을 빠르게 하는 이유는 앞차가 속도를 높이면 따라서 바로바로 따라붙어 끼어들기를 막을 수가 있고요. 앞차 속도가 줄이면 바로 따라 속도를 줄이는 응답 속도까지 빨라져서 조금 더, 어, 안전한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이러한 세팅은 고속도로 추월차로 고속주행 시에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세팅 방법인데요. 하지만 추월차로의 고속주행에서 크루즈의 모든 것을 맡기시면 안 되고 보조로서만 꼭 활용하시고요. 안전운전을 위해서 항상 손발이 바로 동작할 수 있도록 전방 주시를 꼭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주행보조 막히는 길 최적의 설정 방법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로 고속도로 길이 막힐 때 많이 사용하는 세팅 방법인데요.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차량이 많아져서 막힐 때 주행 시 가장 적합하고 안전한 세팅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팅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막히는 길에서 안정감이 좋아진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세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행 모드는 스마트 모드입니다. 지금 스마트 모드로 이렇게, 어, 설정을 해놨는데요. 운행 모드를 스마트 모드로 하는 이유는 급가속과 급감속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승차감은 조금 나빠지겠지만 조금 더 응답성이 좋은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간거리는 한 칸을 유지하는데요. 앞차와의 거리를 좁힘으로써 끼어드는 차량의 공간을 줄여서 끼어드는 횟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 거리를 한 칸으로 지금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반응 속도는 빠르게 해야 되는데요. 어, 빠르게 변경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느리게 해놓으니까 상당히 앞차를 느리게 따라가는데 빠르게 해서 빠르게 따라가도록 변경을 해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저속 크루즈에서는 응답성 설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 바꿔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차 출발 및 정차에 따라 반응 속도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안 해보셨다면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반응 속도가 틀립니다. 빠르게 했을 때 앞차가 출발하면 바로 움직이고요. 느리게 해놓으면 앞차가 출발하고 한참 있었다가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한다면 아마도 앞차를 따라가는 반응 속도가 느려서 엄청난 끼어들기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응답성은 막히는 도로에서는 빠르게 변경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네, 즉 저속 크루즈를 사용하실 때는 꼭 스마트 모드, 차간거리 한 칸, 응답성 빠름으로 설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크루즈 운행은 자율이 아니라 반자율, 즉 운전 보조의 역할이므로 운전자분들은 항상 전방 주시하시고요. 돌발 상황에 즉각 대처할 수 있도록 손발 신경 쓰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스마트 크루즈 세팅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상황에 맞도록 잘 설정하셔서 안전하고 스마트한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